안녕하세요, 신동쌤입니다. 자, 오늘 할 거는요, 운동에너지와 위치에너지 한번 비교해 볼 겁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일과 에너지는 같은 거다 했죠. 일이 곧 에너지고 에너지가 곧 일이다. 아주 철학적인 내용을 배웠는데요. 오늘은 계속해서 운동에너지까지 한번 적용을 시켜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에너지가 곧 일이고 일이 곧 에너지라 했는데, 지난 시간에 어떤 물체를 들어 올리려고 한다. 들어 올리려고 하니까 힘이 필요하네. 원래 일은 뭔데요? 힘을 주고 그 힘의 방향으로 물체가 이동했을 때 일을 했다고 하지, 과학에서. 그죠? 그래서 힘이 필요하다. 얼마만큼의 힘이 필요하나? 중력만큼, 얘가 받는 중력만큼, 지구가 당기는 힘만큼. 지구가 당기는 힘이 얼만데요? mg라고 했죠. 질량 곱하기 중력 가속도 9.8입니다. 9.8. 그래서 얘를 들어 올리려니까 mg만큼의 힘이 필요하더라. 그래서 들어 올립니다. mg를 줬어요. 힘을 줬어요. 들어 올립니다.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 떠더더더더 떠더더더더 여기까지 딱 올렸어. 난 이랬지. 아이고 힘들어. 이랬단 말이야. 그죠? 그러면 에너지를 내가 얘한테 준 거라고. 여기다가 준 거라고. 에너지. 그러면 내 에너지는 줄어들고, 돈을 줄 수 없잖아. 선생님 돈이 없어. 그래서 에너지를 줬습니다. 에너지를 내가 주니까 얘는 받아서 그 에너지만큼 생겼죠. 아무 변화가 없는 것 같은데요? 아무 변화가 없는 것 같지만 잠재되어 있다 했죠. 번역이 조금 이상하지만 잠재되어 있는 에너지를 위치에너지라고 한다 했지. 그래서 위치에너지가 그만큼 생겼습니다. 얼마만큼? 내가 일해준 만큼 힘을 mg만큼 주고 이동한 거리는 h만큼 들어올렸네. 그래서 mgh만큼의 에너지가 생겼네. 그래서 위치에너지는요, 중력에 의한 위치에너지는 생기게 mgh입니다. 어떻게 생겼다고? mgh. mgh. 그죠? 그래서 mgh인데 G가 중력 가속도니까 9.8mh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중력 마찬가지 일해준 만큼 에너지가 생기네. 자, 그러면 이번에 운동에너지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운동에너지는 해석을 똑바로 했어. 잘했어. 아주 칭찬합니다. 잘했습니다. 운동하는 물체가 가지는 에너지가 운동에너지입니다. 운동하는 물체. 왜? 운동하려면 일해줘야 되잖아. 일해주는 만큼 에너지 또 생기겠죠. 그런데요, 모양이 조금 이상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모양이 2분의 1 mv 제곱이죠. M은 질량이고요. V는 속력입니다.
자, 운동하는 물체가 꼭 반드시 가져야 하는 조건 뭐야? 물체니까 질량이 있어야 되겠지. 크든지 작든지 질량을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M이 들어가야 된다. 질량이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운동하니까 속력이 있어야 되겠죠. 운동한다는 말은 움직인단 말이지. 속력이 있어야 되겠지. 빠르든지 느리든지 어쨌든 속력이 있어야 돼. 그죠? 그래서 속력을 가지고 있다. 질량과 속력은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 두 가지로 만들어낸 식입니다. 2분의 1 mv제곱 형태. 왜 하필 2분의 1 mv제곱이냐? 요거는 이제 나중에 우리가 미분적분을 배우면요, 이렇게 식도 유도할 수 있어. 근데 지금은 그냥 아, 요렇게 생겼구나. 넌 왜 이렇게 못생겼니? 어쩔 수 없다 받아들이세요. 아, 생긴 게 요렇게 생겼네. 2분의 1 mv제곱. 그죠? 그래서 꼭 형태를 기억해야 됩니다. 2분의 1 mv제곱. 뭐라고요? 2분의 1 mv제곱. 다시 한번 뭐라고요? 2분의 1 mv제곱. 한 번만 더 뭐라고요? 2분의 1 mv제곱. 마지막으로 뭐라고요? 2분의 1 mv제곱. 그래서 운동에너지는 2분의 1 mv제곱이다. 그죠? 자, 그러면 봅시다. 형태만 기억하고 있으면 마찬가지입니다. 일해주는 만큼 에너지가 생기더라. 일해주는 만큼 에너지가 생기더라. 어떤 물체가 수레가 있네요. 내가 일해줄게. 밀었더니만, 이런 일이, 세상에 이런 일이 일해줬잖아. 일해줬잖아. 그래서 얘가 뭐가 생긴다? 가만히 있던 게 속력이 생기네요. 속력이 움직이는 물체 뭐 가지고 있다? 운동에너지 가지고 있다. 얼마만큼? 내가 일해준 만큼. 내가 일해준 만큼 얘가 운동에너지가 생기더라. 자, 밀어줬어요. 힘을 F를 줬고요. 거리를 S만큼 밀어줬다. 그러면 FS만큼 일해줬으니까 나의 했던 에너지가 이쪽으로 전달되겠지. 그죠? 수레한테 전달되겠죠? 그러면 얘는 에너지 생기는 거죠. 그죠? 그래서 내가 100줄의 일을 해줬어. 얘가 질량이 2kg이야. 그럼 여기 넣어볼게. 운동에너지가 얼마나 생긴다고? 100줄의 일을 해주면 100줄만큼 생기겠죠. 질량이 2kg이야. 그럼 속력이 얼마가 됐단 말이지? 10m/s가 됐단 말이죠. 10m/s. 그죠? 10m의 제곱 100이니까 질량이 2kg, 2 약분되니까. 그래서 내가 100줄의 일을 해주면 2kg짜리가 속력이 10m/s만큼 되는 에너지를 가지게 된다. 운동 에너지를 가지게 된다. 이 말이지. 그죠? 일을 많이 해주면 얘는 운동 에너지가 많아지겠죠. 질량은 그대로니까 속력이 더 빨라지는 거지. 일을 적게 해주면요, 질량은 그대로니까 속력이 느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운동 에너지 형태로 가질 때는 반드시 요 형태로 가진다는 거. 뭐라고요? 2분의 1 mv제곱.
그렇지. 위치 에너지는 뭐라고요? MGH. 그렇지. 그죠? 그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얘는요, 운동 에너지가 생겼어. 에너지가 가지고 있다는 말은 일을 할 수 있다는 말이죠. 일을 할 수 있어. 얘가 지나가다가요, 어떤 물체를 밀고 갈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지. 그죠? 여기에 만약에 뭐 마찰이 있다면요, 마찰력만큼 힘을 줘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이동시켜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힘과 힘의 방향으로 이동 거리가 생기면 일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얘한테 일을 해줄 수 있는데요. 마찰력이 10N이다. 그럼 몇 미터까지 밀고 갈 수 있단 말이야. 100줄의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있었어요. 100줄의 운동 에너지 가지고 있었으면 100줄의 일을 할 수 있으니까 10N의 힘으로 10m까지 밀 수 있겠죠. W는 FS니까. 그죠? 그래서 얘를 10m까지 밀고 갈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죠? 얘 마찬가지로 아까 잠재되어 있는 위치 에너지, 잠재되어 있는 에너지가 떨어지면서 말뚝을 박을 수도 있고요. 컵을 깰 수도 있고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잠재되어 있다는 거죠. 그게 위치 에너지, 포텐셜 에너지입니다. 그죠? 그러면 둘 중에 뭘 가지게 되는데요? 위치 에너지를 가질 수도 있고요. 운동 에너지를 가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형태로도 가질 수 있습니다. 그죠? 얘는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으니까 잠재되어 있는 에너지를 다 가진 거고, 얘는 움직이니까 높이가 안 변하니까 전부 운동 에너지 가진 거고, 만약에 포물선으로 던졌다, 공을. 그죠? 그럼 높이가 높아지면서 속력도 생기죠. 이럴 때는 운동 에너지와 위치 에너지를 다 가지는 거고. 그지? 그래서 여러 가지 형태로 가질 수 있습니다. 반드시 뭐 운동 에너지만 가져야 된다, 위치 에너지만 가져야 된다는 건 아니고요. 두 개 다 한꺼번에 가질 수도 있다는 거 기억을 합시다. 마지막으로 운동 에너지 어떻게 생겼다고요? 2분의 1 mv제곱. 위치 에너지 어떻게 생겼다고요? MGH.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수고했습니다.